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레나티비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 그 공중덱이랑 올스펠덱을 했었죠? <coughs> 목이 많이 쉬어서 이번에는 어떤 컨텐츠냐면 무슨 컨텐츠인지 모르겠어요. 저 알 것 같은데 무슨 컨텐츠면요, 건물로만 타워를 부시기. 일단 박격포랑 대형 석궁 넣고 스펠은 아예 안 넣을게요. 건물 보호해줄 일단 바두막, 뚜껑을 보호해줄 대포랑 전탑을 넣고 홀무덤, 어그끌, 여기 두 개는 광로랑 타워, 탄 사 점 오야 사 점 오. 와우. 한번 가보죠. 아, 일단 안 좋게 나왔네요. 아, 스펠이 없으니까 좀 이게 쌍구통이 스펠이 없으니까 삼백이십. 프린스죠. 프린스, 프린스, 프린스. 아, 지겠네요. 아, 또 앨리스, 아, 앨리스 정계소. 또 바두막을 깔아봅시다.
아, 이 옆에 거리를 막을 수가 없어. 일단 그 백이 용광로 다행이다. 이거는 솔직히 대충 됐고, 아, 이건 졌다, 이거. 이거 질 수밖에 없다. 아, 솔직히 이거는 질 수밖에 없어. 끝났다. 음, 지금 시간이 사 분 찍었으니까 이제 몇 분 네. 그러면 주덱으로 한번 가보죠. 그냥. 주덱으로 한번 가. 주덱. 주덱입니다. 이거 참고로 주덱. 아레나 팔십칠에서 제가 하던 주덱. 일바. 일바가 다시 상향될 것 같아요, 지금. 좋아졌어요. 엄청. 너무 어그, 어긴 잘 걸렸다. 이 크리스마스가 얼마나 아프겠어요. 이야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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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어, 아, 잘못 쏘아놨어. 이걸 내가 피해. 이러면 이제 타워 막아줄까요? 그리고 이제 반사경, 아, 맞다. 반사경 썼지. 반사경이 여러모로 짜증이 많이 나요.
마녀는 금방 뭐, 그리고 마녀는 픽률이 안 좋은데 왜 쓰는지 모르겠어요. 왜 픽률 낮은지 알아요? 비싼 엘릭서 효율에다가 비싼 엘릭서 효율에다가 거기다가 한 방 한 방이 되게 약해가지고 별로 안 좋아요. 아, 저 수비 카드네. 고마워, 공격해줘서. 이제 역공 가자. 프랑스 딱 보내주고 딱 파이스로 딱 해주면 나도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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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 fireball fireball 끝. 크라운 승리. 아, 맞다. 제 영상은 어떻게 올라가냐면요. 구독, 구독해주시면 좋겠는데 제, 제 영상은 음, 시간 날 때, 제가 시간 날 때 어느 때냐면 거의 일요일, 토요일쯤에 그 정도쯤에 올릴 거예요. 영상들은. 안녕히 계세요. 영상 그만 찍겠습니다.